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증여, 상속, 양도세, 절세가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다양하게 세금을 줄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만약에 증여한다면 양도세 2억 원 이상은 금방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세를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은요, 증여가액에서 증여재산 공제를 하게 된다면 증여세가 발생되겠죠. 따라서 증여가액을 낮추거나 아니면 증여재산 공제액을 올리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증여재산 공제액이라고 하는 것은 한정돼 있죠. 정해져 있다 이거죠. 배우자 같은 경우 10년 동안 6억 원, 성년 자녀는 10년 동안 5천만 원, 미성년 자녀는 2천만 원입니다. 기타 친족은 1천만 원. 그러니까 그걸 마음대로 올리거나 낮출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증여가액을 높여서 증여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혹시라도 이랬을 때는 그 증여세 부담이 생기는데, 과연 그 증여세 부담은 생기지만 나중에 양도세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증여가액을 마음대로 올릴 수가 있냐 이거죠. 마음대로 올릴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유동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증여가액은요, 일단 시가평가가 원칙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공정가액으로 증여가액을 정하고 과세할 수 있는데요, 시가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랬을 때는 유사한 공정가액을 가지고서 평가해서 증여가액을 매긴 다음에 증여세를 산출하게 됩니다. 바로 거래가액이 있으면 거래가액이고요. 그 다음에 감정가액, 아니면 유사매매 사례가액, 아니면 수용보상 등 그 가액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공매도 가능하겠죠. 따라서 증여일 전 6개월부터 증여 후 3개월 이내 거래가액이 있다면 그 가액으로 신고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거래가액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그렇다면 유사매매 사례가액으로 합니다. 근데 유사매매 사례가액도 없다면, 그리고 보상가액도 없다면 바로 감정평가액으로 평가해서 증여가액을 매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모든 가액이 있다 하더라도 감정가액이 우선된다는 거 반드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증여일 전후 가장 가까운 평가액, 감정평가액이 바로 증여가액이 된다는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감정평가액이 최종 증여가액이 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감정가액을 가지고서 증여세를 줄일 수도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상속받은 임야가 있습니다. 1억 원에 상속받았는데 현재는 공시지가가 3억 원이고요. 그 다음에 시가는 10억 원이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감정평가를 받아서 그 공시지가 3억 원이 아니라 11억 원에 증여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는요, 공시지가 3억 원의 배우자한테 증여하게 된다면 증여세는 한 푼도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11억 원의 배우자한테 그 증여하게 된다면요, 증여세는 11억 원에 대해서 6억 공제받고 그 다음에 5억 원에 대해서 증여세 9천만 원은 발생됩니다. 이 차이는 무엇일까요? 공시지가로 배우자한테 3억 원에 증여한다면 증여세는 발생하지 않지만 나중에 11억 원, 12억 원에 양도했을 때 양도세 폭탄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감정평가액으로 11억 원에 증여를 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는 증여세는 그다지 많지 않다는 겁니다. 9천만 원만 내면 되는데 나중에 양도세는 거의 없거나 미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감정평가로 올렸기 때문에 그 9천만 원의 증여세를 더 냈고요. 그 다음에 취득세도 4,400만 원을 냈다는 것은 약간의 비용이지만 이것은 마중물 비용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세자습서, 증여세, 상속세, 절세자습서가 이북으로 판매 중에 있습니다. 8,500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의 저선데요. 8,500원 투자할 가치 있겠죠? 그 속에서 여러분들 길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콘스탄트 김의 절세 노하우 비법을 통해서 85억 원, 850억 아니면 8,500억 그 이상의 절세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임야를 시가 3억 원, 시가 10억 원인데 가령 공시지가 3억 원인데 3억 원에 증여한다면은 증여세는 없지만 나중에 양도세 폭탄 맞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11억 원, 감정평가로 해서 10억 원보다 더 높은 11억 원에 증여하게 된다면은 취득가액이 올라가게 됩니다. 비록 양도세는 내지만. 그렇게 됐을 때 추후 양도세 부담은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11억 원이 취득가액이 됐기 때문에 나중에 11억 원 약간 상회하는 거, 취득세 포함해서 4,400까지 포함한다면은 11억 한 5천만 원에 양도하더라도 양도세는 한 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증여세 9천만 원 내고 나중에 거액의 양도세를 완벽하게 해소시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감정평가로 취득가액을 올려서 나중에 양도시 양도차액을 줄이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감정평가액을 이렇게 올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냥 낮춰서 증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령 아파트 같은 주택의 경우 증여가액을 낮춰서 증여하더라도 나중에 낮춰서 증여한다면은 증여세가 일단 줄고 취득세도 줄겠죠. 그리고 나중에 주택은요, 양도세 걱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보기 때문에 주택 같은 경우에는 낮춰서 증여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양도세 비과세라고 하는 것은 12억 초과분에 대해서 고가주택은 양도세를 과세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미미합니다. 왜냐하면 10년 이상 보유 거주한다면 장기 보유 거주 특별공제라고 해서 80%를 공제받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양도세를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낮게 증여했을 때요. 아파트 감정평가 시가가 25억 원인데 22억 원에 낮게 증여했습니다. 그랬는데 나중에 10년 후 양도가액이 40억 원이라면 22억 원 대비 18억 원의 양도차익이 발생됐겠죠. 그리고 취득세 8,800만 원, 또 그리고 거래비용 등 총 1억 원을 더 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을 때 양도차익은 17억 원이 됩니다. 그리고요, 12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 양도세 과세 대상 소득을 좀 알아본다면요, 11억 9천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11억 9천만 원에 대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80% 해준다 그랬잖아요. 9억 5,200만 원이나 빼주거든요. 그렇다면은 과세표준은 2억 3,600만 원 정도 나오고요. 거기에 대해서 세율은 38% 구간이고 1,994만 원 누지공제한다면 양도세는 7,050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지방소득세 10%까지 합쳐가지고 7,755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40억 원을 양도했는데 담세율은 4.56%밖에 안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떻습니까? 25억 원짜리 아파트를 그 감정평가로 22억 원에 낮춰서 3억 원 낮춰서 증여하더라도 증여세, 취득세 낮췄는데 양도세마저 그다지 많이 나오지 않는다. 그랬을 때는요, 아까 임야 같은 경우는 일부러 높여서 증여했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낮춰서 증여했는데 둘 다 엄청난 효과, 양도세 절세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감정평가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낮출 수도 있고 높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감정평가는 시가를 반영하는 것이 맞지만 시가가 절대로 멈춰 있는 존재는 아니죠. 왜냐하면요, 10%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가거든요. 시가는 언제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죠. 마치 무슨 양자학에서 불확정성의 논리처럼요, 쳐다봤을 때, 관측했을 때 보이고 관측하지 않으면 안 보이는 것처럼요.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시가는 유동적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바로 감정평가를 통해서 그 높은 가격과 낮은 가격 밴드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면서 증여세와 양도세를 동시에 줄이는 전략을 가져갈 수도 있고요. 양도세를 약간 물면서 나중에 증여세를 약간 물면서 나중에 양도세를 대폭적으로 줄이는 그런 전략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정평가 하나만으로도 증여세와 양도세 등을 완벽하게 줄일 수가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요, 이런 방식을 통해서 바로 전문가의 적격 컨설팅을 통해서 엄청난 금액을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제목에서 2억 원 정도 줄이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2억 원이 아니라 10억 원도 줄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문가의 적격 컨설팅을 받아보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받지 않는다면 그냥 앉아서 몇억 원 그냥 날리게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습니다. 이 고민 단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이 되겠습니다. Next Generation Plan을 통해서요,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3대에 걸쳐서 4대, 5대, 6대, 100년 대계, 200년, 300년 자자손손 플랜을 영구히 할 수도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증여세, 상속세, 종소세, 건보료, 기타 엄청난 세금 줄일 수 있고요. 투자 관련돼서 효율적으로 운영하면서 투자 수익에 대한 세금도 엄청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할아버지, 아버지 대를 이어서 상속세는 거의 없앨 수가 있는 완벽한 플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해야 되겠죠. 그래서 2025년도 을사년 기념해서 제가 한 달 동안에 그 NGP 플랜을 무료 컨설팅 상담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010-5473-9327 콘스탄트 김한테 지금 바로 전화 주신다면 현명한 할아버지, 아버지, 할머니, 어머니로 거듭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컨설팅 이후에 바로 실행하게 된다면 법인 설립부터 운영 관련돼서 자산운용, 투자 포트폴리오, 그 다음에 절세 전략은 모두 제가 집중적으로 지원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적격 컨설팅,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 능력 있는, 역량 있는 종합자산관리사의 그 컨설팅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